우리집에 저절로 식물이 자라는 텃밭이 있다 상추도 풍성하게 치커리, 미나리 너무 잘 자라는 마술같은 스마트 아이사랑 텃밭 특허받은 심지어 급수봉으로 저수통의 물을 아래에서 위로 공급 흙속의 영양이 전혀 빠지지 않고 고스란히 식물에 전달 매일 물을 주지 않아도 사시사철 예쁜 화초와 채소가 쑥쑥 그렇다고 비싼 전기 필요 없습니다. 열흘에 딱한번 저스통에 물만 보충하면 끝! 매일 물주는 번거로움 없이 손쉽게 키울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우리 아이랑 지켜서 아이들 체험학습, 농약 걱정 없는 싱싱한 유기농 채소를 언제든 마음대로 따먹고 흡수 영양분이 고스란히 담긴 상추, 고추, 토마토를 맛있고 건강하게! 물을 위에서 주던 기존의 방식은 물과 흙이 함께 식혀나가 넘치고 자주 물을 줘야 하는데 스마트 아이사랑텃밭은 특허받은 심지어 흙수봉으로 저수통의 물을 아래에서 위로 공급 흙속의 영향이잘 빠지지 않고 고스란히 식물에 전달 싱싱하고 영양가 높은 유기농 채소를 집에서 간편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고기보다 비싼 채소값 이제 내 손으로 직접 키우세요 TV 홈쇼핑 진출 기념 대파격 특가 흑토, 저스토, 투크받은 심지어 급수봉 두개 드리는 A형이 29,900원 여기딱만 원만 추가하시면 채소 시앗 하나, 둘, 셋을 각종 영양분을 혼합 식물이 더잘 자라는 원예 전용 선터 20리터가 포함된 비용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하세요!